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우리나라 아직까지도 이 위엄과 정말 전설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대형 세단의 한 획을 긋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현대 에쿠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가성비 넘치게 나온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휀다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형 모델로 이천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의 연식비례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특가 천삼백구십구만 원. 네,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현대 에쿠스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오늘 플래그십 세단 한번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랙 컬러로 현재 출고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무래도 이 에쿠스 하면 가장 상징적인 게 이 독수리 엠블럼이죠. 예, 위쪽으로도 지금 나와 있는데 보존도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컨디션도 너무나 훌륭합니다. 네, 세로 그릴로 이 뻗어 있는 크롬으로 가득 찬 그릴 부분에서도 까짐없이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가운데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본넷부터 아래쪽 범퍼 라인을 쭉 보더라도 상당히 지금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앞쪽에 전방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 세단인 만큼 이 휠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지금 크롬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 트레드는 음, 앞쪽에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단순 교환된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던 이 휀다도 본네트와 이 도어 그리고 앞쪽 범퍼 단차 하나 없이, 그리고 도색 차이도 나는 거 하나 없이 완벽하게 지금 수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앞쪽 휠과 동일하게 백 점 만점에 백 점의 휠을 갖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lid 라인부터 아래쪽 범퍼 라인에서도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최고급 세단인 만큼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공간성인 이 적재 공간 어마무시합니다. 네, 지금 안쪽 깊이서부터 좌우 폭까지 정말 그냥 완벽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부족함 없이 오히려 충분하고 여유 넘치는 이런 적재 공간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골프백은 한 네다섯 개는 그냥 거뜬히 기본적으로 실을 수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와, 트렁크 작동 상태도 정말 정숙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마찬가지로 뒤쪽 휠과 앞쪽 휠 부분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도어 부분에서도 문콕 하나 없이 완벽 수리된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프레스티지 등급 풍부한 옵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도어 쪽으로 찍어주시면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에는 추가적으로 일 번, 이 번의 메모리 시트 기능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올라타봐서 한번 시동부터 먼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메모리 시트 기능도 상당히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시동 소리는 정말 그냥 에쿠스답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만큼 정숙하고 부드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추가적으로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방 상단을 봐주시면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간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 주시면 내비게이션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지금 상당히 선명하고 이 가이드라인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대형 세단인 만큼 네, 당연히 아날로그 시계도 장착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지금 프로토 듀얼 공조 시스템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한번 에어컨 테스트도 한번 해볼 텐데 바람 세기도 세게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찬바람도 바로 나와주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기본적인 씨디 플레이어와 그리고 미디어 볼륨 컨트롤 버튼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 이외에 통풍 시트 삼 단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왼쪽 밑에 있는 버튼은 전방 카메라 on off 버튼, 리어 커튼 전동식으로 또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다이얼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우드와 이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가죽 부분에도 정말 해진 부분 하나 없이 지금 깨끗하게 잘 유지되고 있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차선 이탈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미디어 컨트롤러와 트립션 컨트롤러 그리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메모리 시트 기능 잘 작동되는 거 보셨죠? 네, 이렇게 핸들 전동식 telescopic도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들과 정말 작동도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상석, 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뒷자리 시트 컨디션도 마찬가지로 앞쪽과 동일하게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한번 올라타 보도록 할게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다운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이 쿠션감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전체적인 뒷자리 이런 착좌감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이제 이 상석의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도어 쪽을 찍어주시면 이 에쿠스 차량 전좌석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에도 이렇게 커튼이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햇빛에서도 확실하게 차단을 해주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armrest 쪽 뒷자리에도 당연히 열선 시트 이외에 통풍 시트까지 전좌석 열선 통풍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조수석 오른쪽 뒷자리가 아무래도 상석이다 보니까 앞쪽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스위치 뒷자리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자리와 뒷자리 모든 옵션 빠지지 않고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엔진룸까지 열어봤습니다. 제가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떨림 하나 없이, 예, 완벽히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이런 엔진 컨디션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말 훌륭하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당연히 소음이라고는 애초에 느낄 수 없는 그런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승차감 한번 느끼러 제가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또 제가 짧게 또 시운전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유리도 확실히 넓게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예, 부담 없이 운행하실 수도 있고요. 한번 엑셀 한번 밟아보도록 할게요. 와, 힘있게 끌고 나가는 이런 출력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그만큼 또 잘 멈춰주는 이런 브레이크 부분에서는 또 어떨지 제가 한번 브레이크도 살짝 밟아보도록 할게요. 쭉 밟다가 와, 보셨어요? 진짜 에이비에스 개입이 그냥 최고급 세단에 걸맞습니다. 예, 상당히 빠른 에이비에스 개입으로 인해서 확실히 제동성도 짧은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짧게 한번 시운전 한번 해봤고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가성비 넘치고 컨디션 너무나 완벽하게 유지되고 있는 에쿠스 차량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까지 마치고 왔습니다. 너무나 완벽하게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차량인 걸 시운전하면서 한번 더 느껴볼 수 있었고요. 오늘 보신 이 에쿠스 차량, 제가 그럼 스펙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양쪽 휀다만 들어간 차량이지만 완벽하게 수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형 모델로 이천십일 년에 최초 등록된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의 연식비율의 짧은 키로수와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현대 에쿠스신형 브이에스 삼팔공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천삼백구십구만 원. 네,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우리나라의 최고급 대형 세단 에쿠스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이 에쿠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나오는 저희 유튜브 댓글 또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상담 친절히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종 말고 찾고 계시는 차량이 있으시거나 옵션 금액대 아니면 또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를 통해서 문의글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고 병적 관리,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들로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